안녕하세요. 피트니스 넘버원입니다. 오늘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가 백 명이나 되었어요. 백 명. <laughs> 백 명이 됐어요. 아, 진짜 어, 많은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많이 노력하는데 혹시 다소 저희가 부족하더라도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구독자 분 중에 한 분께서 골반 교정에 대한 영상, 자가근막 영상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걸 또 이제 제가 바로 듣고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오늘은 이제 자가근막은 아니고 골반에 이제 변형이 오는 이유들이 어찌됐건 근육의 불균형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요. 발 아치의 불균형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뭐 허리의 불균형, 뭐 등의 불균형 다양해요. 그래서 어떤 한 가지를 가지고 원인을 판별하고 뭐 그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보행을 했을 때 엉덩이가 실룩 실룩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엉덩이가 빠지는 건 일부러 그분들이 엉덩이를 실룩실룩 거리는 게 아니라 우리 중둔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이렇게 옆쪽으로 밀리려고 할 때 좀 잡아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는데 그 근육이 좀 한쪽만 강해지고 한쪽만 약해지고 이랬을 때 골반의 변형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중둔근에 대한 운동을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중둔근이라고 하면 일단은 엉덩이 근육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둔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옆쪽으로 중둔근이 있어요. 그 다음에 중둔근을 좀 걷어내면 소둔근이 있거든요. 중둔근이라는 경우는 위치적인 포지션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제 장골이라고 하는 골반뼈가 있거든요. 장골. 그 다음에 이 다리뼈에 대퇴골이라고 하는 다리뼈가 있는데 대퇴골의 대전자라고 하는 이 볼록 튀어나와 있는 뼈 부분이 있어요. 만져보면 그쪽에 약간 뒤쪽에 위쪽에 붙어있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장골능까지 장골까지 이렇게 붙어져 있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얘는 앞쪽으로 이렇게 전방섬유를 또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측면, 측면 섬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후면 섬유 이렇게 세 가지를 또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방에 위치한 아이는 이 대퇴골을 또 내회전, 이렇게 안쪽으로 돌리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굴곡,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측면에 있는 중부섬유 같은 경우는 옆쪽으로 벌리는, 이렇게, 어, <laughs> 벌리는 동작을 하게 돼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후부섬유 같은 경우에는 이 대퇴골의 신전, 익스텐션, 뒤로 차는 동작, 어, 그 다음에 외회전하는 동작, 이렇게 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좀 가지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저희가 중둔근의 벌림과 외회전의 동작을 통한 클램쉘이라고 하는 운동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앞에 한번 보실까요? 거울로 한번 이제 저희가 촬영을 보면은 외발로 한번 이렇게 서보실까요? 외발. 어, 외발로 섰을 때 이 골반의 위치적인 포지션이 옆쪽으로 밀린다든지 들린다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밸런스를 좀 맞춰주는 그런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반대쪽도 그렇죠. 우리 다은 선생님 되게 좋은데요. 밀리는 게 크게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들었을 때 이렇게 옆으로 많이 빠진다. 어, 그렇죠. 이런 상태가 된다라고 하면 아, 중둔근이 좀 약화가 됐구나. 이렇게 좀 의심을 해볼 수 있으세요. 그럼 골반이 좀 변이가 왔구나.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둔근의 또 대표적인 운동이죠. 클램쉘 운동을 해볼 건데 그걸 좀 정확하게 어떻게 위치를 잡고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는지 저희가 한번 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으로 한번 누워봐 주실까요? 옆으로 누우신 상태가 되면 팔로 손을 이렇게 받쳐주셔도 되는데 내가 팔이 좀 어깨가 불편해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폼 롤러로 이렇게 해주셔도 무방하세요. 좀 편하시게 본인들에 맞게끔 진행을 해주시면 좋고 저희는 떼고 할 겁니다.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이제 귀와 어깨, 그 다음에 여기 대전자, 그 다음에 여기 복숭아뼈 있죠? 복사뼈. 얘가 이렇게 일직선이 돼야 척추의 정상적인 만곡의 상태다 라고 좀 볼 수 있어요. 자, 그 상태. 그 다음에 옆으로 누워있는 포지션에서 되게 중요한 게 사람들이 좀 간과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골반에 변형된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누워있게 되면 골반에 에이에스아이에스, 에이에스아이에스의 위치적인 포지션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요런 식으로 지금 틀어져 있어요. 왜? 골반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 지금. 자, 그거를 골반을 중립을 맞추기 위해서 허리를 살짝 손 하나 들어갈 정도로 띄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골반이 중립이 맞아집니다. 그래서 골반을 중립을 맞춰놓는 게 되게 중요하고 척추의 중심선을 맞춰놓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중둔근의 운동을 해볼 건데 아까 중둔근의 기능에서 벌리는 동작이 있었고 외회전의 기능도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뒤꿈치를 붙여놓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를 벌려줍니다. 이때 허리는 살짝 띄워준 상태에 다시 내려주고 둘, 이렇게 동작을 진행을 하실 때 이 골반이 뒤로 빠지거나 앞으로 물리거나 하지 않도록 주의해 줍니다. 다시 내렸다가 셋, 호흡을 뱉어주면서 그러면 근육근이 대둔근도 같이 이렇게 수축을 하겠죠. 중둔근도 벌림 동작과 신전 동작 그리고 외회전 동작 이런 근육들의 기능들이 같이 나오게 될 거예요. 다섯, 다시 여섯, 다시 일곱. 그래서 허리 라인 여덟, 아홉. 하다 보면 또 위에서 이렇게 봤을 때 엉덩이가 한쪽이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허리에 이 부분이 다시 안으로 무너지면 올라가게 됩니다. 이 둔근이 장골이 elevation 되는 효과를 가져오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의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다시 내렸다가 자, 두 개만 더. 하나. 어디에 자극이 들어오시죠?
네.
그렇죠. 이렇게 지금 이 자극 포인트는 이 부분이에요. 만약에 이 동작을 하는데 여기 대퇴근막장근, 대퇴근막장근이나 아이티밴드, 장경인대가 불편해, 아니면 외측광근 불편해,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고 하면 저희 영상에 또 폼 롤러로 하는 것 중에 티에프엘, 대퇴근막장근과 아이티밴드 장경인대를 풀어주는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걸 같이 따라 하시면서 얘를 릴렉스 해주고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희 구독자님께서 골반 교정에 대한 운동을 좀 부탁을 하셔서 저희가 이제 운동으로 한번 진행을 해봤어요. 이 중둔근이라고 하는 운동은 골반 변이가 왔을 때 중둔근 운동을 통해서 골반의 중립적인 자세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운동을 하실 때 중둔근에 대한 트레이닝을 꼭 하고 나서 뭐 스쿼트라든지 런지라든지 이런 동작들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런지를 하실 때도 런지를 하실 때도 다리가 이렇게 무너지시는 분들이라면 이 벌림 동작을 통해서 골반의 중립을 맞추는 것부터 하고 우리가 런지나 이런 동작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또 저희한테 뭐 요청하고 싶으신 뭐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면 저희가 또 좋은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어, 구독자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